제가 오늘은 야생을 해볼 거예요. 딴따다든 두둔 야생하러 갑시다. 예예. 기다려봐요. <laughs> 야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PC로 건 겁니다. PC로 하지 말까요? PC는 재미가 없다. PC는 재미가 없다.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PC는 재미가 있다. 에라 모르겠다. 에라 모르겠다. 에라 모르겠다. 에라 모르겠다. 에라 모르겠다.
그러니까 외할아버지 엄하다.
렉이 좀 걸리긴 해요.
진짜? 근데 맨날 똑같은 외할아버지.
아, 오늘 야생하시면 안 되겠다. 야생 말고
태영이가 여자
이게 안 되는데요? 잠시만.
가장 여자를 또 왜?
아니, 어디 연결이 해제된다면 뭐야? 여기 이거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 와, 이파이. 이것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만 하고 끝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만 하자. 왜 이렇게 못하니? 이렇게 해줘야 잘 되죠? 예? Yes, bye. 어? 이제는 노래 출연을 많이 할 겁니다.
나중에 또 마음대로 노력을 하라는 얘기야.
뭐야, 벌써 6이잖아.
아빠가 항상 하는 얘기지. 네가 잘 되고 나야 동생들을 휘두를 수가 있다고.
6이잖아. 네가 이기지 못할걸?
너는 뽕이야, 막. 한 달에 한 200, 300이나 벌어.
안 돼. 아!
월급으로. 정영이 뭐, 쉽게 얘기하고.
마지막 한 판만 하고.
2천만 원씩 벌어.
덧.
자, 어떻게 될까, 판도가?
덧. 덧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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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덧.
명절날 모이면은 누가 먹고 살냐고.
뭐야, 렉 걸렸어.
동생들의 목소리가 큰 거야.
렉 걸렸습니다.
아빠 말이 틀릴 것 같지?
그가 듣지 얘는.
그래, 니네들은 키가 죽는 거야. 아, 우리 엄마 아빠 동남 한번 보내드립시다.
마지막 한 판만 하고 끝내겠습니다.
한 100만 원 돼요. 작은 형 100만 원
내가 얼마 줄게.
역시나.
돼요. 내가 1,000만 원 뺄게.
야, 너 왜 이렇게 갑자기 빨라졌냐.
그러면 정말 쪽팔린 거야, 이거.
귀징들은 날 이길 수,
이렇게 되지.
응?
알라고 아빠는.
귀징들은 날 이길 수 있다고.
근데 승현이는 잘 될 것 같아.
귀징들은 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노?
승현이
승 한 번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대학 교수라고 그랬지.
1점만 먹으면 끝인데 왜.
그냥
너무 압박을 주는 거 아닙니까?
바보야. 음?
민지야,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승현이가
이번엔 네가 질 차례야.
알아. 공부 잘하는 건 아는데 너무 압박을 주는 거
자, 이겼습니다.
아니야.
아니야, 내 앞에서?
자, 승현이 아빠가 너 공부하라고 몇 번이나 얘기한 거야.
뭐야. 자, 그럼 안녕히 계세요.